네, 유튜버 까로나의 놀이터 갈호나 채널입니다. 네, 지오게서를 요즘에 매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챌린지 도전해 볼게요. 네, 첫 번째 라운드 굉장히 동남아스러운데요. 간판을 봐야지 동남아인지 남미인지. 오호! 탄중 칼라. 도로번호까지 딱 적혀 있기에 요것만 보고서도 우리가 말레이시아에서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 백육십구. 말레이시아의 A, 에이에이치. 말레이시아가 아닌가? 인도네시아인가? 인도네시아는 아무리 확대해도 도로 번호가 나오지 않는데요. 네. 그러면은 말레이시아인 것 같은데, 동말레인지 서말레인지. 네. 네. 산세. 오, 시간 낭비하지 말고 딱 요 간판만 보고서 알아봅시다. 북쪽으로 가면은 훌루 에이 백육십구 탄중 칼라. 근데 에이 백육십구 이런 게 별로 없는데요. 칠십육. 어, 여기 나온다. 에이 백육십팔 우선 찍어 놓고요. 에이 백육십칠. 아, 에이 백육십사. 에이 백칠십. 여기서 한창 찾다가 동말레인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오케이, 칠십육 나왔습니다. 이게 칠십육 번 도로고요. 에이 백육십칠. 뭔가 더 올라가야지 백육십구일 것 같은데, 백칠십일, 백육십팔, 백육십구, 예스! 에이 백육십구와 칠십육이 이렇게 교차로. 탄중 칼라. 어어. 탄중 칼라. 깜뽕. 케이지가 깜뽕이라는 말이네요. 깜뽕. 탄중 칼라. 왼쪽으로 가면 탄중 칼라. 그럼 나는 지금 칠십육 번 도로상에 있는 거고요. 자, 얼마나 가야지 그런 길겠지. 훌루.
이렇게 꺾어지잖아요. 음, 찾았어요. 오늘은. 여기서 거기서 거기인데 최대한 교차로 근처쯤으로 찍어 놓고 Guess. Wow. Wow, 이십구 미터. 이거 사진 찍어놔야겠다. 와, 잠시만요. 와, 놀라운 결과입니다. 진짜 놀라운 결과예요. 이십구 미터라니. 다음. 네, 벤츠가 보이고요. Transportes. 음, 마크로? 오, 마크로. 저게 네덜란드계. 근데 옆엔 또 월마트가 있어요. 어, 국제적인 브랜드가 많이 진출해 있는 곳이고, 자, 좀 직진해서 가보겠습니다. 음, 알퀼로, 엑스프레소, 오, 브라질, 브라질 느낌이 나는데, 또, 또 이정표 보고서, 네, 이정표 게임이 되는 건가요? 계속 하면 할수록, 네, 여기를 가고 싶다고. 오, 뭐야? 네, 나왔네요. 산타로사, 부에노스아이레스 나왔습니다. 여기는 아르헨티나. 어, 아르헨티나에도 마크로가 있구나. 부에노스아이레스이고요. 저는 남쪽 방면으로 가고 있고, 남쪽으로 가는데 부에노스아이레스가 나온대. 오. 자, 이게 몇 번 도로인지 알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정표 게임이에요, 완전히. 네, 내셔널 넘버, 이게 국도라는 말 같지요? 팔 번 국도. 오케이, 팔 번 국도. 직진하면 팔 번. 팔 번 국도와 막 몇 번 국도가 이렇게 섞여 있네요, 지금. 아베니다 카스텔리. 아베니다 카스텔리. 콜렉토라. 지금 이 지도상 눈에 들어오진 않습니다만 팔 번 국도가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요. 팔 번 국도가 여기까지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라는 건데요. 어, 우선 팔 번 국도로 갈라지기 이전이니까. 근데 이런 시내 같은 느낌이 들지는 않아서 말입니다. 네, 우선은 좀만 더 볼게요. 삼십팔 초 남았는데 여기서도 우선은 기분 좋은 게 사천 점 이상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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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팔 번 국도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다. 산타로사까지. 자, 부에노스 아이레스까지 육백 킬로미터 남았대요. 그렇다면 아닙니다. 육백 킬로미터 남았다면은, 자, 이렇게 여기 한참 올라가야 돼요. 육백 킬로미터면 한참, 한참 떨어져 있어요. 남쪽으로 계속 가야지만 부에노스 아이레스다. 근데 팔 번 국도가 왜 나오지? 그럼 중간, 나도 모르겠다. 와우. 아, 진짜 잘 맞췄는데. 와, 사천 점을 못 넘기네요. 음, 그래도 여기를 찍었을 때보다는 좀 더 나았습니다. 삼천팔백육십삼 점. 다음. 네, 광활하지요. 자, 이런 데일수록 힌트를 잘 숨겨놨을 거라 생각을 하며, 자, 우선 단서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는 아프리카, 네, 아프리카라고 생각하고 집들이 굉장히 낡았어요. 움막에 말, 이런 나귀까지. 네. 저는 지금 좌측 통행을 하는 걸까요? 우측 통행을 하는 걸까요? 음, 차가 이게 앞인지 뒤인지 모르겠고, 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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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단서를 잡아서 단서를 찾으러 멀리 멀리 가보겠습니다. 현재는 아프리카라는 거 하나만 알고 있고요. 소가 많아요. 자, 쭉쭉쭉쭉 가고 싶은데 쭉쭉쭉쭉 가지. 자, 이정표 게임. 다카르. 오호, 오호. 세네갈? 세네갈, 다카르. 오케이. 자, 오늘 <laughs> 왠지 이렇게 운이 이렇게 좋습니까? 계속 직진하면 다카르인데 지금 이게 서쪽, 서쪽으로 계속 직진하면 다카르. 네, 요 길가에 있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음, 어, 원형 로터리가 보이고요. 저쪽이 다카르니까 아마 이정표는 이쪽에서 더 많이 보이겠죠? 네, 요걸 좀 참고합시다. 무슨 이정표가 이렇게 대충 쓰여져 있는 건가? 디아카오 고사스. 와우. 디아카오 고사스 이런 걸 찾으면 돼요. 하나라도 걸려라, 하나만이라도. 다카르로 가는 길인데 디아카오 고사스 하나도 보이진 않는데요. 큰 도시가 아닌가?
세네갈이 여기까지인데 디아카오 고사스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건가? 아, 보일만도 한데. 고사스, 고사스 모르겠습니다. 네, 어렵습니다. 음, 계속 가는 길을 가볼 텐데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우선 나라를 맞췄으니 여기도 사천 점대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더 이상, 어, 유용한 힌트를 얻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왠지 다카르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을 것 같은. 어, 잠깐만, 뉴오벨 이거 나왔는데, 뉴오벨 요거 나왔었습니다. 여기로 갈라진다고 하니까 오케이. 어, 시간 다 됐었네요. <gasps> Wow, nice. 십구 킬로. Wow, 요것도 찍어놔야겠어요. 오늘 날인가 본데요. Wow. 다음 next round. 네, 직진, 직진, 직진. 네, 여기는 좌측 통행을 하는 나라고요. 자, 카카두 National Park. 카카두 National Park. 이십오 인까지 가능하고요. 음, Commonwealth Reserve. 카카두. 카카두. 뉴질랜드인가요? 카카두 National Park래요. 국립공원 이름이 카카두라고 하는데, 음, 지금 해가 이거는 북이야 남이야? 남인 것 같은데요. 이건 북반구인가? 어, 여기서 game changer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네, 완전 망할 수도 있다는 소리죠. 잘못하면 완전 망할 수도 있다는 소리. 음, 카카두 National Park. 어, 도착했어요. 카카두 National Park. 카카두 National Park. 왼쪽. 어, 오히려 막 이런 남아프리카 공화국 막 이런 데일 수도 있어요. 차 번호판이 빨간색이야. 어떻게 된 게. Don't risk your life. 악어도 있어. 수영, 악어. 카카두 National Park. 어, 나라 힌트를 알려줘. 완전 영어인데요. 근데 왠지 호주, 어렵다. 일 분 남았습니다. 자, 아직까지 결정을 못 하겠는데요. 카카두 National Park는 어디 있을까요? 카카두. 이제 공원이니까 또 가다 보면은 뭔가 나올 것 같은데요. 빨리빨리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카카두 National Park. 오, 이십 초 남았는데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나무와 태양을 보고 왼쪽 주행을 하는 카카두 National Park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마음을 정해야 돼요. 정해야 되는데 이십 초 아직까지 정해지지 못하고 있어요. 에, 모르겠다. 뉴질랜드. 뉴질랜드의 카카두 National Park. 카카두, 카카두, 카카두 National, 까카, 까카, 카카두 National Park. Guess! 와, 망했습니다. 호주였어요. 아, 호주 최북단에, 와, 꽤 큰 공원이었네요. 카카두 National Park. 아쉽습니다. 다음 마지막 라운드. 네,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고요. 돌담이 눈에 띄고요. 우측 통행. 음흠. 라지티자 리케나스. 어, 어, 어? 그리스 같은데요. 네. 네, 그리스예요. 리파블리카 에쉬퍼시. 그리스인데 카쿠. 약간 이런 독립적인 섬. 아, 잠깐만. 이 국기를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리스. 카쿠. 완전히 뭔가 이렇게 독립적인 통치기구. 프랑스, 스페인, 뭐 요쪽에 이런 게 있었던 걸 기억나요. 코르시아. 아, 음. <laughs> 근데 여기 있는 그리스어가 쓰였어요. 근데 방금 전에 그런 빨간 국기를 어디선가 본 적이 있어요. 음, 여기인가?
좀만 더 보겠습니다. Tourist 코르셰 리파블리카. 근데 왜 그리스말 같은 게 있죠? 그리스어가 아닌가? 레스카. 힌트가 이미 많이 나왔는데요. 라티세. 그리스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너무? <laughs> 여기 힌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라티사. 다음 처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어, 요거 똑같아. 아, 요거가 기억이 안 나. 콜쉐 이게 뭐였더라. 엄한 데 찍어놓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불어를 쓰는 것이고. 헷갈려서 망했습니다. 이런 데. 아, 헷갈려서 망했습니다. 음, 본 적이 있단 말입니다. <laughs> 본 적이 있는데 모르겠어요. 아, 알바니아 국기구나. 맞아. 그, 아, 그리고 그리스 가까워서 그리스 말 비슷한 게 있었고. 네. 제가 헷갈렸던 거는 아마 스페인에서, 네, 잠깐만요. 네, 요게 알바니아의 국기고, 네, 다른 하나는 뭐 프랑스령, 뭐 스페인령 뭐 있는데, 아이, 아, 안타깝습니다. 만 칠천 점. 네. <laughs> 근데 오늘의 정말 쾌거는요, 말레이시아에서 이십 미터에 있는 그곳을 찾았다는 것. 세네갈에서도 굉장히 가까웠죠. 그래서 오늘은 또 다시 은메달 만 칠천 점. 네. 시청 감사합니다.